안녕하십니까. 손에 잡히는 세금 손자셉TV의 김대기 대표입니다. 지금 연말정산을 준비해야 되는 시즌입니다. 자, 연말정산에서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요, 여러 가지 소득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소득공제를 해준다는 의미는 세금을 그만큼 덜 내게 해주겠다, 너가 쓴 비용을 인정해주겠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소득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로소득공제, 소득공제라는 개념들이 있는데, 자, 이 개념들에 대해서 오늘 좀 명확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개념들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일단은 연말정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흐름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자, 연말정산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근로소득 연말정산은 이 순서에 따라서 우리가 정확한 세금을 계산을 해서 급여를 받을 때 원천징수한 세액과 비교를 해서, 그걸 기납부세액이라고 하죠. 비교를 해서 더 징수하거나 환급을 받게 되는데요. 일단 연간 급여액이 있겠죠. 내가 받은 총 연봉이라고 합니다. 이 연봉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죠. 일단 비과세소득, 세금을 매기지 않는 소득을 빼주게 됩니다. 이 비과소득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나중에 좀 자세히 살펴볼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자가차량 운전 보조금이라든가, 기자들 취재수당이라든가, 식사대라든가요, 실업급여라든가, 생산직 근로자 등의 야간 근로수당 같은 것들을 이제 비과세로 빼주게 되죠. 이 비과세 소득을 연간 급여액에서 빼게 되면 이 총급여액이라고 합니다. 이 총급여액은 신용카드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25% 이상을 써야 된다더라 하는 그 기준 금액이 된다고 지난번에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알아봤었죠. 자, 이 총급여액이 나오면 이 총급여액에서 너 근로소득자야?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요. 이 총급여액의 그 금액에 따라서 어느 일정 정도의 계산 방식에 따라 무조건 근로소득공제라는 걸 해줍니다. 이 근로소득공제라는 걸 무조건 해준다는 거죠. 이 근로소득공제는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건지는 잠시 뒤에 볼 거고요. 자, 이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공제를 해주게 되면 그 금액을 근로소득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근로소득 금액에서 또 바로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라 다시 또 소득공제를 해주게 되죠. 이 소득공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소득공제는 자, 여기도 소득공제, 여기도 근로소득공제. 근로소득의 소득공제, 소득공제? 아, 네. 이 말은 소득공제라는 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만 의미는 다릅니다. 공제해주는 것도 다르고요. 그리고 이 소득공제에 대해서도 지금 인적공제니 연금보험료 공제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그 뒤에 어떤 것들이 있는 것인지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근로소득금액에서 소득공제를 해주고요. 소득공제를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라 이제 소득공제의 종합 한도가 있습니다. 소득공제를 해주는 마지노선인데요. 이게 2,500만 원입니다. 여기 2,500만 원 초과액은 플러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금액에서 소득공제를 빼고 종합한도 초과액을 플러스하게 되면 이 과세표준이 나오죠. 이 과세표준에서 이 순서대로 이제 쭉 세금을 계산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자, 우리 근로소득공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봤듯이 연간급여액에서 비과세소득을 빼면 총급여액이라고 그랬죠. 자, 이 총급여액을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 총급여액, 근로소득공제를 해주는 기준이 되는 금액이 됩니다. 네, 총급여액이라는 게요. 보시면 총급여액이 있죠. 그래서 이 총급여액이 나오면 이 총급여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러한 계산 방식에 의해 근로소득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500만 원 이하는 총급여액의 70%, 그 다음에 뭐 1,500만 원 이하는 350만 원에다가 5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의 40%. 어떻게 보면은 산수 개념입니다. 이걸 그대로 따라 하게 되면 근로소득 공제를 얼마를 할 것인지 금액이 나온다는 것이죠. 자, 이따가 이거 한번 엑셀을 통해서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근로소득 공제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일용 근로자들도 우리는 근로소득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일용 근로자들은 연말정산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연말정산을 하지는 않으나, 자, 일용 근로자들이 매일 자기가 일한 대가를 받겠죠. 네, 그 일용 근로수당을 받을 텐데, 그 일용 근로수당에 대해서 근로소득자이기 때문에 하루에 15만 원을 근로소득공제로 인정을 해줍니다. 하루에 15만 원이요. 내년부터는 지금 20만 원으로 올라간다는 세법 개정안이 지금 와 있는 것 같습니다만, 네. 일단 일용 근로자도 하루에 15만 원씩 근로소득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그 일용 근로자가 아닌 일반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회사를 여러 군데 다닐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회사에서도 연말정산을 할 거고, 네, 다른 회사에서도 연말정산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각각 근로소득 공제를 적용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그러면 각각 적용을 받는 것이냐? 아닙니다. 네, 나중에 어차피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요, 네, 여러 가지 근로소득을 합산 신고할 때 이 근로소득 공제는 한 번만 적용받게 됩니다. 근로소득의 합계액을 총급여액으로 해서 근로소득 공제는 1회만 적용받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자, 이게 근로소득이라고 우리가 이제 알았는데요. 자, 그러면 자, 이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공제를 빼면 자, 근로소득금액이라고 그랬죠. 네. 이 근로소득금액이 나오면 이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라 다시 소득공제라는 걸 또 해준다 그랬죠. 네. 이 소득공제는 나중에 우리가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만, 일단 좀 큰 테두리에서요. 네. 인적공제를 해주게 되고요. 기본공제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인적공제를 해주게 되고, 그다음 연금보험료공제. 이 연금보험료공제는 자, 우리가 연말정산을 하면서 용어에 좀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 연금보험료공제라는 말이 있네요. 네. 보험료공제.
그리고 여기 밑에 특별소득공제 또 보험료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 이제 그 세액공제 가면은 보장성 보험료 공제라고 또 있습니다. 보험료 공제가 여러 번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좀 용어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이 연금 보험료 공제라고 하면 국민연금이라든가 공무원연금과 같은 공적연금 보험료, 내가 급여를 받을 때, 네, 이 반 낸 거 있죠? 네, 연금 보험료 내가 낸 금액이 있습니다. 이거를 공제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걸 연금 보험료 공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특별소득공제라고 있는데, 이 특별소득공제는 보험료 공제와 주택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의 공제와요. 그 다음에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의 공제를 네, 특별소득공제라고 하는데, 이 특별소득공제의 보험료 공제라고 하면 건강보험료 우리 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노인 장기요양보험료도 내죠. 고용보험료 내죠. 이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주택을 임차했을 때요, 뭐 전세자금을 빌린다거나 이랬을 때 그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는 얘기 있죠. 네, 그거를 또 일정 부분을 공제해주게 되고요. 장기주택저당 차입금은 이제 내가 집을 샀을 때요, 네, 집을 구입을 해서 그 집을 담보로, 네, 주택 저당 차입금을 받았을 때 이자를 상환하지 않겠습니까? 원금은 안 해줍니다. 네, 이자를 상환을 했을 때 그 이자 상환액을 공제해주는 것이 이제 특별소득공제 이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또 이 그 밖의 소득공제라고 해줍니다. 네, 우리가 벤처기업이라든가 뭐 이 개인투자조합 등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 공제를 해주는 경우 있죠. 그리고 신용카드를 썼을 때 그 사용 금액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해주죠. 네, 신용카드를 썼냐, 직불카드를 썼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을 썼냐, 어디 뭐 전통시장을 갔냐, 대중교통을 이용했냐라는 것에 따라서, 네, 공제율이 약간 다르긴 합니다만 또 한도도 다르고요. 네, 이건 나중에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해주게 되고요. 노란우산 공제라고 하는 그 소기업 소상공인, 네, 공제 부금에 대한 소득공제를 해주죠. 이거는 근로자인데 왜 기업을 하는 사업자들한테 해주지? 네. 자, 사업자들도 해줍니다만 일단 그 기업을 운영하시는 그 법인 사업자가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 대표님들은 근로소득을 받으시지만 일정 요건이 되면 이 노란우산 공제에 가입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라든가 우리사주조합 출연금이라든가 고용유지 중소기업 근로자 소득공제라든가 장기집합투자증권 저축소득공제, 이런 것들을 소득공제를 또 해준다는 겁니다. 앞에서 우리가 봤었던 이 근로소득공제하고는 약간 다르다는 거죠. 네, 이걸 좀 우리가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 그러면 우리가 이 근로소득공제는 지금 이 표만 만들어 놓으니까 좀 눈에 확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확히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근로소득공제는 방금 보셨던 이 표대로 해준다 그랬죠? 자, 500만 원 이하는 70% 해준답니다. 자, 500만 원 넣어볼까요?
네, 350만 원을 해서 근로소득 금액은 150만 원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네. 총 급여액이 100만 원이다. 네, 100만 원에 70만 원을 해주고 근로소득 금액 30만 원이 된다 이겁니다. 네. 자, 여기 1000만 원 한번 더 볼까요? 그러면 네, 1000만 원을 넣게 되면은 이 1500만 원 이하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350만 원 플러스 500만 원 초과 금액이기 때문에 이걸 1000만 원으로 잡았을 때 500만 원 초과 금액은 500만 원이 되는 거죠. 500만 원에 40%, 5, 4, 20, 200만 원입니다. 200만 원과 350만 원을 더하게 되면 네, 550만 원이죠. 네, 근로소득 공제금 550만 원. 그래서 근로소득 금액은 네, 450만 원 된다는 겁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왜요? 어떻게 보면은 뭐 숫자 계산하는 것이니까요. 자, 그러면 자, 여기 한 5천만 원을 넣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네, 5천만 원을 넣게 되면은 1억 원 이하 구간에 속하겠죠. 네, 그래서 1,200만 원 넘어갈 거고요. 네, 4,500 초과 금액의 5%이기 때문에 네, 그게 25만 원이죠. 그래서 1,225만 원이 근로소득 공제로 빠지고 이제 근로소득 금액은 3,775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1억을 넣어볼까요? 네, 1억을 넣게 되면 1,475만 원을 공제를 받게 되는 것이고요. 2억, 네, 1,675만 원을 공제받네요. 자, 5억 넣어볼까요? 5억은 2,275만 원을 공제를 받게 되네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자면, 올해 2019년 세법 개정안에 이 근로소득 공제 해주는 금액을 2천만 원 이하로 네, 규제를 하겠다라는 세법 개정안이 올라와 있습니다. 뭐 아직 뭐 통과된 게 아니기 때문에요. 네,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그러면 2천만 원 이하만 해주겠다는 겁니다. 근로소득 공제 한도를 만들겠다는 건데요. 2천만 원으로요. 그러면 얼마를 해야 2천만 원이 나올까요? 자, 이걸 제가 좀 간단히 계산을 해놨습니다. 자, 보실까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총급여액과 근로소득공제를 자, 금액에 따라 해주게 되죠. 자, 이 보시죠. 마지막에 3억 6,200, 네, 3억 6,250만 원을 네, 총급여액을 1년 동안에 받으면 네, 근로소득공제 2천만 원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3억 6,250만 원을 넘어가는 총급여액에 대해서는 네, 근로소득공제를 2천만 원으로 일단 한도를 만들겠다라는 게 이번 세법 개정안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자, 이 근로소득 이 공제에 대해서 네, 우리가 좀 자세히 좀 알아봤고요. 근로소득공제와 이 소득공제라는 의미가 약간 좀 다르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